아우라지. 어머. 안녕. 되게 올라와서 말. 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강릉에 왔으니 강릉 블렌드를 먹어줘야지. 예쁘다, 여기도.
파란색 잔이 과테말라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파란색 잔.
네. 여기서? 배로 간 거야? 아하.
여기는 아레나입니다. 쇼트트랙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맨날 그랬다고.
여러 명 가면
올림픽? 아, 운명인가 봐? 맞지? 가자. 응, 가보자. 그런 거 같은데?
채, 채반.
<laughs> 한번 해먹지 뭐. 맞지? 담고. 음, 이왕 사는 거 많은 거 사가지 뭐. 아, 있다.
나 한 살짜리
다 없다? 아, 여기 있다, 막걸리. 이거 살까? 어, 이거 사자. 아우라지. 아우지 탄강인가?
이건 어떨까?
오랜만이다, 이런 웅덩이 보는 거. 아, 아, 네네. 여기요, 사장님.
날이 더웠다면은 여기는 이렇게 사람.
아, 배고파. 아, 마음의 소리가 나오겠다.
응.
근데 언제 나옴?
나는 설강이
간판이 있었다가 없었어.
수자.
그거 어디에 매요?
국조로만 가는 건 안 돼. 음.
신기한 맛이야?
감자가 떡, 떡.
회전 교차로의 도시, 웨이팅의 도시. 안녕. 안녕. 구름이 바로 옆에 있어. 진짜 컴퓨터 잘 받았어. 아, 그렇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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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말했지?
아, 그치. 막으면 없죠?
경주빵도 있네? 할 거 없어. 그러게.
어, 눈부셔.
살균 세탁. 이거는 스팀이잖아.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아, 이거 뭐야. 리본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묶어뒀네.
다 겸상하게 쓰네.
진짜 풀기 힘. 어, 이거 내가 산 거네. 내가 산 거 여기 넣어준 거야? 아니면 원래 넣어준 거야? 그렇다네요. 나무 스푼이 생김. <laughs> 이상하게 테라로사는 콩냄새 별로 안 나는데 저거 보헤미안만 많이 나. 응. 그렇다.
가지를 모두 넣어준다.
어, 안 되는데. 그래서 얘를 가지고 넣어줍니다. 망작인지 알 수가 없네, 진짜. 가지마. 어, 밑에 밥 별로 안 붙었어.
음흠. 맛있는 가지 솥밥.
아, 잘 먹었지? 안 남아.
뭐라고?
나 지금도 강원도야. 가고 있어. 웅, 웅, 웅.
아.